안녕하세요. 설국티비 5기 영범입니다. 우선 저는 헬스장 인포데스크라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돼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가볼까요? 다들 출근지까지 어떤 이동수단을 이용하시나요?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저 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밝게 올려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헬스장 인포데스크 알바의 장단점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헬스장 업무의 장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사람을 계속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재밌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되는 것 같더라고요. 간혹 이제 저를 보고 장난을 치려는 어르신들이 간혹 계세요. 그분들이 이제 락커키를 반납하고 가셔야 되는데 락커키를 반납 안 하고 가시겠다거나 그런 <laughs> 짓궂은 장난을 많이 치시는데, 나중 가보니까 오히려 제가 그런 상황들을 즐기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일을 하면은 사람을 상대하는 법을 조금 터득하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헬스장 알바를 하면은 무료 운동을 할 수 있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헬스장 알바를 하시게 된다면은 부담 갖지 마시고 일하시는 곳에서 운동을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단점을 꼽자면 포대 나르는 게 조금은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회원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수건하고 회원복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것 때문에 마감을 못 지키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거 빼면은 헬스장 알바는 진짜 운동 좋아하시고 성격 활발하시다 그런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설국티비 5기 현서입니다. 제가 알바를 지금 행익 편의점에서 지금 알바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USB 행사상품입니다.
이제 영상을 다 보고 오셨을 텐데 우선 저는 기숙사에서 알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출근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제가 7시 반 출근인데 7시 27분에 나와도 지각하지 않고요. 여유롭게 나가서 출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게 장점인 것 같고 편의점 자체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의 업무 강도가 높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 그냥 가만히 있기보다는 과제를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개발을 하는 데에다 시간을 쓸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기숙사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다 보니까 진상을 마주칠 일이 거의 없어요. 일단 기숙사에서 술도 안 팔고 있고 제가 일하는 시간 자체도 오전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대부분 수업 가기 전에 잠깐 들리거나 점심 먹으러 오는 게 전부라서 진상을 만난 적도 없었고 친한 다른 과 사람들이나 동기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편의점 알바 추천하는 편이고요. 지금까지 설국티비 5기의 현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한국어학과에 재학 중인 설국티비 4기 마케팅팀의 이연서입니다. 제가 지금 최고당 돈가스라는 돈까스집에서 거의 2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고당 돈까스에서 하는 일은 주로 돈까스를 만들고 튀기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주방에서 알바를 하게 된다면 어떤 일을 주로 하게 되는지 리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비가 생각보다 조금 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중에 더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우산을 가져왔어요. 최고당 알바생의 메뉴 추천.
로제 치즈.
로제 치즈 그리고 냉우동도 맛있습니다.
냉쫄, 냉쫄.
아, 냉쫄도 맛있습니다.
뭐야?
와, 사장님이에요 그거?
어. 아, 별로 안 써.
와, 근데 진짜.
아, 나도 18개 쓸 걸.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쓰레기 아닌가요?
이건 아니지. 이게 맞아?
와, 사장님 진짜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알바가 끝나고 다시 집으로 온 상태입니다.
아, 대박.
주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실 분들한테 조언, 팁 같은 걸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로 알바 갈 때 입는 옷을 따로 정해두는 게 좋아요. 화면상으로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얼굴에 아주 기름이 자글자글 올라온 상태거든요. 한 3, 4시간만 알바를 해도 기름 앞에서 계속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얼굴이 굉장히 기름져요. 그리고 옷 같은 경우도 쉽게 너덜너덜해지고 만약에 밝은 옷을 입으신다면 기름때가 아주 쉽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검은색 옷 그리고 평소에 잘 안 입는 옷을 입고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방에서 일을 한다면 주문이 밀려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굉장히 당황을 하게 돼요. 당황을 하면은 주문이 꼬이고 밀리게 되거든요. 이럴 때 차분하게 그 빌지를 볼 줄 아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기가 지금 하는 일이 끝난 다음에 뭘 해야 될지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일하면 그나마 좀 수월하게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이연서의 최고당 돈까스 알바 브이로그였습니다. 안녕.
저는 아정이고요. 저는 지금 알바가 아니라 <laughs> 스타트업에서 마케팅 인턴을 하고 있어요. 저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고 있고 원래는 경희대 현장 실습으로 근무를 하게 되었었는데 연장 제의를 받아가지고 좀 더 다니기로 했습니다. 일도 재밌고 사람들도 좋고 무엇보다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회사가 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기도 하고 다녀보면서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전사 회식이 있어가지고 화장도 했고 이제 옷을 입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6분. 출근!
뭐 또 드시고 싶으신 거?
김치.
두부국수? 당장은 계획이 없어가지고.
와우. 오늘 너무 나쁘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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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읍스. 반갑습니다. 아야. <laughs> 제가 집에 왔는데요. 지금이 10시 3분.
오늘 회식이 있었어가지고 조금 늦게 집에 들어왔는데 원래 이렇지는 않고 좀 더 일찍 들어오고 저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고 있어가지고 매체 운영 관리를 하고 뭐 광고 등록도 하고 전략도 조금 짜보고 저희가 그로스 유닛이어서 거기에 이제 MD님도 있고 저 같은 퍼포먼스 마케터들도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매출을 담당하는 그로스가 아닌지 최강 그로스. 스타트업 인턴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방학 때 현장 실습을 할 수 있다면 단기 현장 실습을 꼭 해보라. 오늘이 제가 다닌 지 113일차 더라고요. 그동안에 다니면서 느낀 거는 확실히 저희 회사는 좀 적극적으로 의견을 낼 수 있는 좀 꽉 막힌 분위기가 아니다 라는 게 확실히 있고 그래서 뭔가 가벼운 마음으로 다닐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책임을 가지고 한 명 한 명에 되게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리소스가. 그러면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